네, 사람들, 영탁 찐팬 여러분, 드디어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들 떡국은 드셨나요? 저는 떡국 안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 왜냐고요? 우리 영탁님이 새해 초부터 KBS 1 아침마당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셨거든요. 기사 보신 분들은 이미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고 계시죠? 방송 못 보신 분들을 위해, 그리고 봐도 봐도 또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아주 낱낱이 그리고 뜨겁게 그 감동의 현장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수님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방송 시작하자마자 우리 가수님 자기소개 들으셨죠? 21년째 노래하고 있고 가끔 연기도 하고 프로듀싱, 작곡, 작사도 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에 제 가슴이 왜 이렇게 뭉클하던지요. 이름 없는 시절부터 지금의 슈퍼스타가 되기까지 그 21년이라는 긴 세월을 오직 실력 하나로 버텨온 우리 영탁님. 이제는 대한민국이 다 아는 올라운드 아티스트가 되었음에도 여전히 담백하게 자신을 소개하는 그 모습. 정말 우리 영탁님 최고입니다. 특히 2026년 새해 다짐으로 폼나게 일하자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이미 영탁님의 모든 행보가 폼 그 자체 아닙니까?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뿜어져 나오는 그 아우라. 이게 바로 21년 내공의 힘이죠. 그리고 이날의 백미, 가요계의 대모 김연자 선배님과 한 팀이 되어 펼친 주시고 무대 보셨나요? 세상에 두 분 호흡이 어찌나 찰떡궁합이던지 영탁님의 그 전매 특허인 시원시원한 가창력에 능수능란한 댄스, 거기다 여유로운 무대 매너까지. 저는 거실에서 보다가 저도 모르게 일어나서 같이 춤췄다니까요. 김연자 선배님 옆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고 오히려 선배님을 배려하며 무대를 리드하는 그 모습. 이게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영탁님의 실력 아닙니까? 대결 쌍쌍 노래방 코너를 그냥 영탁 단독 콘서트로 만들어 버리시더라고요. 노래만 잘하면 영탁이 아니죠. 이어지는 두뇌 장수 퀴즈 퀴즈에서는 또 얼마나 똑소리나게 문제를 맞히시는지 그 빠른 순발력과 재치 있는 리액션 보면서 아니 우리 가수님은 못하는 게 뭐야? 라는 소리가 절로 나왔습니다. 센스 있는 입담으로 스튜디오 분위기를 환하게 밝히는 걸 보면서 역시 영탁님은 시청률 제조기이자 분위기 메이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마지막 시청자 마음을 잡아라 코너에서 부른 한량가. 여러분, 이건 정말 전설의 레전드 무대였습니다. 압도적인 기량으로 김연자 선배님과 함께 최종 우승을 차지하는 그 순간 저만 소리 지른 거 아니죠? 하지만 제가 진짜 감동한 건 우승 트로피보다 우리 영탁님의 마음씨였습니다. 후배 출연자들에게는 따뜻한 덕담을 건네며 용기를 북돋아주고 대선배님께는 예의를 다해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 겸손함. 실력은 이미 정상인데 인성까지 우주 끝판왕이니 우리가 어떻게 안 반하고 배겠습니까? 정말 영탁님을 좋아하는 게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같아요.
자, 이제 이 기운을 몰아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바로 1월 9일부터 11일까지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리는 2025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4 앙코르입니다. 새해 첫 방송부터 우승으로 기분 좋게 시작한 우리 영탁님, 그 에너지를 콘서트장에서 그대로 폭발시키겠죠? 앙코르 공연인 만큼 얼마나 더 업그레이드된 무대를 보여주실지 벌써 잠이 안 옵니다. 우리 네 사람들 모두 잠실에서 파란 물결로 하나 되어 영탁님의 새해를 함께 응원합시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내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오늘 아침마당 방송에서 여러분의 심장을 가장 세게 때렸던 입덕 부정 방지 모멘트는 언제였나요? 그리고 영탁님께 전하고 싶은 새해 응원 메시지를 댓글로 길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영탁님께 큰 힘이 된다는 거 아시죠? 오늘도 우리 영탁님 영상 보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저는 또 따끈따끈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